오늘도 녹화 방송으로 찾아뵙게 됐는데 차라리 이쪽 방향이 더 나은 것 같아요. 라이브보다 이게 제가 편집도 두 번 할 필요가 없어가지고 앞으로 아예 그냥 이쪽 방향으로 선회하는 게 어떨까 생각도 해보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정해지면은 다시 GitHub나 이런 거 통해 가지고 공지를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이전에 했던 거에 이어서 이제 Federated Learning을 하는데 Element Wise하게 하는 게 아니라 Matched Averaging으로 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남은 부분을 마저 하려고 하고요. 간단하게 복습을 한번 해보죠. 나이브한 그냥 Federated Average에서는 이게 Coordinate Wise Averaging을 하기 때문에 여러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데 그때 살펴봤다시피 신경망 파라미터의 치환 불변성 때문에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었죠. 치환 불변성이라고 하는 거는 주어진 신경망 파라미터의 순서만 바꿔서 여러 변형을 만들 수 있다는 거고, 식으로 나타내면 원래 이제 신경망 식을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데 임의의 치환 행렬 파이에 대해서 파이와 파이의 전체 행렬을 곱하면 identity가 되기 때문에 사라져서 똑같다. 결국엔 임의의 치환을 해가지고 순서만 바뀌어서 여러 변형을 만들 수 있다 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때문에 우리 최적의 가중치가 W1, W2라고 했을 때 두 hetero한 이종적인 dataset에 대해 훈련된 가중치가 높은 확률로 두 개가 서로 다를 겁니다. 이종적 dataset이라. 따라서 어떠한 파이에 대해서도 평균을 내봤자 최적의 가중치로 갈 수는 없다는 거죠. 그럼 최적의 가중치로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의미 있는 평균을 위해서 치환을 풀어야 되고 이게 바로 matched 하는 과정이 되겠죠. 제가 지금 소개해드리고 있는 paper의 전신이 되는 paper로 PFNM이 있는데 얘는 averaging 하기 전에 클라이언트 신경망의 뉴런들을 매칭함으로써 문제를 다루고 있고요. 식으로 나타나면 이런데 임의의 치환 행렬을 적용을 했을 때 dataset J로 훈련한 신경망의 L번째 뉴런과 글로벌 신경망의 I번째 뉴런, 즉 매트릭스에서 column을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column 벡터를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두 column 벡터의 유사도를 측정을 해가지고 모든 local dataset과 모든 local 뉴런의 조합으로 모든 글로벌 신경망의 뉴런에 대해 가장 작은 값을 갖는 치환 행렬을 찾는다 라는 게 바로 매칭하는 과정이었습니다. 여기서 C는 이제 유사도 함수라고 해가지고 유사하면 유사할수록 0에 가까워지는 일종의 거리 같은 개념으로 생각을 해줄 수도 있고요. 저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거냐? 모든 조합에 대해서 다 테스트 해보는 건 당연히 말이 안 되기 때문에 Hungarian 정합 알고리즘이란 걸 사용을 해가지고 좀 더 효율적으로 유의미한 시간 안에 저 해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건 유사도 함수를 뭘 쓸지 결정을 해야 되겠죠. 이 전신 논문에서 연구에서 고려가 됐었는데 이게 뭔지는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한번 자세히 다뤄보고, 우선은 BBP map이라는 방법을 통해서 유사도를 결정을 짓는다, 뭐 이런 식으로만 이해를 해주셔도 됩니다. 그럼 이제 치환 불변성에 대해서 확장을 좀 해봐야 되니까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layer 하나에 대해서만 살펴봤는데 이제 전반적인 일반적인 FC 그런 neural network에 대해서 확장을 해볼 거고, 그거에 대해서 matched averaging이 어떻게 될 수 있을까에 대해서 당연히 고찰을 해볼 겁니다. 이후에 이러한 관점들을 LSTM이라던가 CNN이라던가 모던한 그런 neural network 구조로 확장을 해볼 거고요. 우리 이전에 살펴봤던 기존 인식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Deep Fully Connected 네트워크는 그냥 재귀적으로 확장을 하면 됩니다. 이전 층에 치환을 전치한 걸 곱해주고 이러면 이전 층의 치환이 해소가 될 수 있을 거고 이번 층의 가중치, 이번 층에 해당되는 전치, 얘를 재귀적으로 쭉 늘어서면은 치환 불변성에 대해서 보일 수가 있겠죠. 우리가 J번째 클라이언트를 타겟으로 했다고 했을 때 J번째 클라이언트의 deep fully connected의 matched averaging을 하려면 모든 클라이언트의 모든 layer에 대한 치환을 찾아야 매칭을 해가지고 averaging을 할 겁니다. 근데 연결된 layer의 치환이 아까 서로 영향을 끼치고 있었잖아요. 이전 층에 전치를 곱한다던가 등등등. 따라서 서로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어떤 임의의 최적 치환을 찾는 거는 NP hard한 그런 결합 최적화 문제가 됩니다. 단순하게 찾기는 매우 힘들다라는 거죠. 대신에 layer별로 재귀적으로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전 층에 치환이 이미 주어졌다고 했을 때 이번 층에 치환을 계산하는 거는 기존에 했던 그런 Hungarian 방법으로 우리가 해결을 할 수가 있고요. 다음은 CNN에 대해서 고려를 해볼 건데 CNN 같은 경우에는 뉴런 대신에 이제 채널에 대한 불변성을 고려를 해줘야 됩니다. 이걸 convolution conv로 저렇게 표현을 한다면 쟤는 입력이 x고 가중치가 large w라고 했을 때 convolution 연산을 나타내고 있고요. 우리 아까 살펴봤던 deep한 fully connected의 식이 다음과 같았을 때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convolution 연산을만 바꿔주면 되겠죠. 유사하게 이렇게 convolution뿐만 아니라 뭐 max라든지 averaging이라든지 이런 pooling에 대한 식도 표현이 가능하고요. 재귀적으로 matched averaging에 적용할 수 있겠죠. 그래서 곧장 이전에 PFNN 방법을 deep fully connected 방법으로 확장한 거를 똑같이 CNN으로 확장을 해봤더니 간단한 CNN 구조에선 잘 작동을 했는데 이런 복잡한 구조에서는 붕괴가 됐다고 실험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는 다른 관점이 필요하다라는 소리겠죠. 저는 LSTM에 대해서도 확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Recurrent 구조의 신경망에서도 치환 불변성을 당연히 고려를 해줘야 되는데 이런 recurrent 구조는 hidden state의 순서와도, 즉 시간에 따른 거에도 연관이 있습니다. 기본적인 RNN 그런 걸 생각해보면 당연한 얘기인데 생각해줘야 되는 가중치가 크게 두 부류로 나뉘는 거죠. 첫 번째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고려했던 input to hidden 가중치 W가 있고 두 번째는 추가로 고려해줘야 되는 hidden to hidden 가중치 H, large H로 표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RNN의 은닉 상태 small h라고 하면은 t-1 타임에 있던 small h에 대해서 은닉 상태 hidden to hidden 가중치 large h를 곱해줘야 되고 small x에 대해서는 우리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가중치 large w를 곱해주고 더해서 비선형 함수 시그마를 적용한 게 다음 층의 은닉 상태가 될 겁니다. 저걸 매칭을 해주기 위해서는 두 클라이언트의 hidden to hidden 가중치 역시도 고려를 해줘야 되겠죠. 이는 quadratic 할당 문제에 해당해서 얘 역시 NP-hard 문제에 해당을 합니다. 지금처럼 NP-hard를 그대로 풀 수는 없으니까 재귀적인 방법을 조금 바꿔가지고 이 저자들은 해결을 했습니다. Input to hidden 가중치인 large W로부터 치환 파이를 구하고요. 연합된 hidden to hidden 가중치는 그 파이를 이용을 해가지고 평균을 내서 구해줍니다. 네, 나이브하게 계산을 하는 거죠. 매칭을 해서 federated learning을 할 수 있는데 깊은 구조의 CNN이라든가 LSTM에서 효과를 보지 못했습니다. 이는 반복적인 matched averaging이 결국엔 전체적으로 좋지 못한 결과를 야기한 게 아닌가로 이제 추정을 하고 있고요. 따라서 layer wise한 matching scheme을 제안을 합니다. Federated learning 전반적인 알고리즘에 걸쳐서 layer wise하다는 건데요. 서버 혹은 데이터 센터가 있다고 했을 때 클라이언트로부터 layer의 첫 층에 해당되는 가중치를 수집을 하고 이 한 layer에 해당되는 매칭만을 수행을 합니다. 이후에 연합 모델의 가중치를 다시 broadcast하고 이를 반영하고 클라이언트들은 그 이후 연속되는 모든 layer들을 고유 dataset으로 학습을 합니다. 이때 아까 broadcast 받았던 federated layer는 frozen 한 상태로, 그냥 동결시킨 상태로 학습을 하지 않고요. 이후 클라이언트가 학습한 그 다음 층에 대한 델타 혹은 gradient 혹은 가중치 정보를 보내면 다시 서버가 그 층 정보를 수집해서 한 층에 대한 가중치에 매칭을 하고 broadcast하고 이런 과정을 마지막 layer에 이르기에까지 반복하는 게 바로 FedMA, 즉 layer wise한 matching scheme에 해당합니다. Pseudo code로 나타내면 다음과 같은데 layer가 총 large n개 있다고 했을 때 while문을 돌려서 혹은 반복문을 돌려서 BBP map을 통해서 매칭을 한다고 했었죠. 아까 결국 나오는 건 치환에 대한 정보고 그 치환에 대한 정보를 반영을 해가지고 가중치를 통합을 하게 됩니다. 클라이언트는 학습을 하는데 전파받은 그 federated 된 가중치는 frozen을 한 다음에 학습을 반영을 하지 않고요. 남은 layer에 대해서만 학습을 다 반영을 해주게 됩니다. 이를 상위 layer로 올라가면서 반복하는 게 바로 FedMA가 되는 거죠. 표에서 파란색이 Federated MA에 해당을 하는데 LSTM과 VGG, Shakespeare dataset과 CIFAR-10 dataset 모두 우수한 결과를 보이고 있었다. 심지어 앙상블보다도 높은 성능을 보이고 있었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것들 비해서 상회하고 있는 건 당연한 얘기이고요. 커뮤니케이션 양에 대해서 혹은 커뮤니케이션의 라운드에 대해서 모두 다 성능을 상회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전 연구들에 따르면 local 학습에서 epoch 2에 따라서 우리 예전에 살펴봤던 client drift라는 문제 때문에 federated average 성능은 영향을 받아요. 이중적 세팅에서 epoch을 서로 다르게 하면서 federated average, federated prox, federated MA 방법을 실험을 해보았습니다. 그 실험 결과는 다음과 같은데 epoch의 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federated average는 발산을 하는 그런 학습에 실패하는 양상, federated proxy 역시 어느 정도는 내구성이 있었지만 발산하는 양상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반면에 FedMA는 local epoch의 수에 구애받지 않는, 오히려 local epoch을 많이 돌리면 그만큼 학습이 더 많이 진행됐기 때문에 좀 더 빨리 정확도가 올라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좀 더 이제 robust하다라고도 얘기를 할 수 있죠. 클라이언트 드리프트 문제에 대해서. 오히려 local epoch이 클수록 FedMA에서 유리하고 local 클라이언트가 원하는 만큼 학습을 돌릴 수 있는 방법이 되고요. Convolution을 예로 들자면 필터의 매칭 후 평균을 한다는 거니 좀 더 직관적인 해석이 가능한데요. 그림을 보면 확실한데 클라이언트 1번의 필터 0와 클라이언트 2번의 필터 23번이 말을 예시로 들자면 말의 뭐 목 부분이라든가 다리 부분이라든가 이런 세로 부분을 검출하는 필터가 됩니다. 근데 이게 클라이언트 1번과 클라이언트 2번이 클라이언트 1번은 필터 0에 해당하고 클라이언트 2번은 필터 23번에 해당한다는 거죠. Permutation 때문인데 이런 permutation을 해소하지 않고 더해주면은 Fed average처럼 아무 의미도 없는 결과가 나오고요. 매칭을 해주고 averaging 해주는 Fed MA의 경우에는 그 유사한 의미가 그대로 살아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런 FedMA를 소개한 것은 치환 불변성과 적응형 글로벌 모델 크기를 다루고자 사전 연구가 있었는데 이를 좀 더 모던한 신경망을 위해서 설계된 그런 방법을 도입을 했고요. 기존의 방법을 그냥 도입을 했더니 모든 치환이 누적돼서 좀 이렇게 안 좋은 결과가 나오는 양상이 있어서 layer wise하게 연합학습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알고리즘을 저자들이 제안을 했습니다. 이 FedMA가 이전의 FL 알고리즘들의 성능을 상회를 했고요. 데이터 편향 문제, 그다음에 local epoch 수, 클라이언트 드리프트 문제 등등등등을 해결을 했습니다. 저자들은 향후 연구로 residual connection이라든가 batch 정규화 layer 등에도 한번 적용을 해볼 예정이라고 하네요. 네, 이렇게 발표는 마치도록 하고요. 궁금한 점이라든가 있으시면 마찬가지로 GitHub 이슈라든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들어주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